첫 번째로 내가 준비한 질문은 우리 자기소개랑 수능 성적에 대해서 얘기하면 될 것 같아. 나 먼저 얘기를 하면 나는 일반 인문계 이과를 나와서 이제 수능을 봤지. 나는 언어를 워낙에 못해가지고 언어는 5등급, 외국어는 4등급, 수학이 2등급, 과탐을 1등급 받았어. 그래서 국민대 자동차학과에 갔고 그 다음에 석사를 했다가 연구소에 잠깐 있었고 그 다음에 아는 지인 소개로 스타트업을 잠깐 1년 조금 넘게 하다가 지금은 나오게 됐고 현재는 백수인 상태입니다.
나랑 반대네. 나는 이제 수능이 언수회가 언어가 2등급, 수학이 5등급, 외국어가 3등급. 나는 수학이 이제 젬병인 그런 거였고, 사탐이 그리고 이제 그때 선택한 것들 1등급 막 이랬고, 정시로는 국민대도 그렇고 택도 없었는데 우리 때는 그게 있었죠. 수시에서도 논술 100% 전형. 그러니까 논술만 잘 쓰면은 로또가 가능한, 그리고 두 개 영역에서 100분위 85를 맞추면 들어갈 수 있는, 나한테는 그게 동아줄이었죠. 그래서 그게 딱 마침 또 돼서 국민대를 다닐 수 있게 됐고 사학과를 들어갔는데 11년째 문과 간 거를 계속 후회하고 있는 문돌이랄까. 네, 저는 그렇습니다.
나도 상환이랑 똑같이 나는 수학이 1등급이었고 과탐이 1등급이었어. 이제 영어랑 언어는 뭐 그냥 적당히 봤던 것 같고, 아, 과탐은 정확히 말하면 나는 두 과목 평균을 내었거든. 그래서 1.5등급이다. 나는 성적에 맞는 학교를 추렸었고 그중에 이제 국민대학교가 나한테는 좋은 선택지였고 그래서 진학을 하게 됐지.
그 이후에 대학교 이후에 간단하게 나처럼 직업 뭐 니 여러 개 했잖아.
나는 뭐 대학원을 진학을 하게 됐고 로봇 분야로 석사를 하고 현대중공업 지주라는 곳에 연구장학생 석사 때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1년 반, 1년 한 4개월 정도 로봇 연구원으로 일했었고 지금은 그 로봇을 조금 더 현업에 적용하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 현대자동차로 이직을 하게 된 케이스.
만재도 약간 그 직업 플로우를 그냥 간단하게 말을 해주면.
나는 한 3학년 때까지는 역사 전공을 살려서 박물관이나 이런 쪽을 가려다가 워낙 문이 좁아서, 그리고 또 이제 어떤 특정 계기로 인해서 이제 기자가 되려고 진로를 바꿨고, 그때부터 이제 기자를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쉽지는 않은 거고, 하여튼 인연이 안 닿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일단 의식주는 해결을 해야 되고, 그래서 뭐 파견직이나 아르바이트나 뭐 스타트업 인턴이나 이런 어떤 좀 그런 일자리들을 좀 여러 번 쭉쭉쭉 하게 됐었고, 지금도 뭐 기자는 지망은 일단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태.
아, 근데 난 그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하나의 목표를 갖고 그 알바나 다른 일을 하면서 계속 그걸 쫓아가는 거잖아. 근데 나는 하다 보면은 약간 현실과 타협하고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점에서 나는 민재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이제 수능에 대한 본격적인 첫 번째 질문. 예전에 우리가 수능 디데이 100일이나 40일에 어떻게 공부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뭐 그때도 나는 뭐 게임을 했다든지.
일단 나 먼저 합시다. 나는 이제 재수를 했어요. 그래서 2009년에 고3 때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한다거나 그러질 않았고 일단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아직도.
오케이.
그래서 또 하필이면 또 그때 친한 친구가 뭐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풋볼 매니저라는 축구 게임을 추천해줬어요. 하필이면 한 6, 7월쯤에.
아,
그걸로 이제 조지고 또 제가 야구를 좋아하는데 2009년이 역사적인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우승을 했던 그런 해다 보니까 이게 수능이 뭐야. 야구는 10년, 20년, 100년 동안 우승을 한 번도 못할 수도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거는 뭐 더 봐야겠다. 그래서 게임하고 야구한 좀 약간 그런 즐거움을 쫓다가 이제 수능 성적이 막 4등급, 5등급 이제 아주 피를 보고 나는 서울을 가고 싶어 했는데 이제 지방의 분교나 이런 데밖에 못 가는 정말 절망적인 상태가 됐지. 그래서 부모님을 설득을 해서 재수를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아 나는 재수를 근데 독학을 했어. 학원이나 이런 데를 안 다니고 공부를 뭐 일단 EBS를 보면서 주로 EBS를 보면서 학원 안 다니고 집에서 독학하면서 그때는 이제 뭐 아까 말한 게임도 이제 안 하고 야구도 2010년에 성적이 안 좋더라고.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안 보게 되고 그래서 뭐 나름 뭐 인생 통틀어서 열심히 그래도 나름 했던 시기야. 그래서 뭐 성적을 이제 아까 말했던 정도로 많이 올려서 그리고 또 수시에 버프를 받고 그렇게 했지.
나는 수능이 가까워졌을 때 내용을 학습하는 거는 과탐 위주로 다시 전체적으로 돌려보고 문제를 풀고 했지. 그러니까 뭐 수학이나 이런 거는 개념을 전체를 다 보는 그런 건 사실 어렵잖아. 뭐 한 달, 두 달 만에. 그래서 과탐 위주로 좀 많이 했었고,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 모음집 그거를 막 돌렸었지.
나는 40일 전에는 이제까지 했던 거 그냥 계속 너 말대로 반복했던 것 같아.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하지는 못했고, 그래서 막 예를 들어 어려운 고난도 문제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는 하질 않았던 것 같고, 그냥 내가 틀렸던 문제들만 계속 보고, 그리고 예를 들어 내가 했던 거를 본다고 해서 좀 오해할 수 있는데, 내가 풀었던 걸 다시 읽는 걸 했다는 건 아니고, 풀었던 모의고사를 그대로 다시 풀고, 이렇게 했다는 거지.
음, 음,
그랬던 것 같고, 수능이 이제 일주일, 정말 2주일 남았을 때는 그냥 되게 마인드 컨트롤만 했던 것 같아. 그냥 했던 거 계속 보면서 그때 이거 이렇게 풀었었지.
음.
잘 볼 거야, 잘 볼 거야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그냥 했던 것 같아.
근데 네가 예전에 시크릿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
그치. 어떤 이룰 거야라는 거를 이렇게 내 책상에 붙여놓고 그걸 되게 그냥 봤어, 계속. 나는 예를 들어 대학교를 갈 때 어떤 그림을 그려놨냐면 뭐 서울대 이런 걸 쓰지는 않았고 내가 강원도에서는 1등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써놨어. 이렇게 뒤에 사람들 있고 강원도 수석을 하겠다. 그런 장학금을 내가 받는 모습을 이렇게 쫄라맨으로 그려놓고 책상에 붙여놨어.
그냥 꿈 같은 얘기지만 그런 어떤 미래를 상상을 하려고 자꾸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다음 질문은 수능 전날에 뭐 했는지.
와, 난 아직도 생각나. 이 전날엔 확실히 생각이 나는 게 되게 떨리잖아. 엄청 떨리는 날이잖아. 그래서 나도 이제 독학으로 재수를 했고 외롭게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마인드 컨트롤을 이제 뭐 몇 달 전부터는 하면서 했지만 그 일주일 한 요 정도 남기고는 안 되더라고. 그래서 더 못하겠는 거야, 뭘 하는 게. 그래서 옥상에서 이렇게 밖에 보면서 답답한 마음을 좀 가라앉히려고 큰 숨 쉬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 거 계속 하고 긴장을 풀려고 하고 산책하고 공부를 막 하진 않았어. 진짜 하루 전에는 무조건 마인드컨트롤.
음.
호연지기라는 거 있잖아. 작은 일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내일 수능 풀 때도 내가 뭐 많이 실수하더라도 그냥 뭐 노력한 것만큼 나오니까 내 결과에 받아들이자 뭐 이런 느낌. 그냥 스스로 암시를 많이 한 것 같아.
나는 일단 예비소집 나도 갔고 수학이나 이런 거는 택도 없고 전날에 뭐를 또 다시 하고 한다는 게 사탐 쪽에서는 외우는 게 많잖아. 그래서 시험에서 많이 틀렸고 모르고 약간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리마인드하는 그렇게 했었던 것 같거든. 뭐 그래서 잠도 안 오고 또 해서 새벽 1시 막 넘어서 이때까지 좀 어떻게 뭐라도 좀 더 해보려고 그랬습니다. 전날에. 네.
음.
맛있는 거 해주시고 엄마가.
그리고 원래 전날에 특별한 거 먹지 말라고.
<laughs> 근데
맞아.
예,
우리 엄마가 또 손이 크셔가지고 또 막 그때 뭐 하여튼 고기 종류였던 것 같은데
나도 뭐 특별한 거 안 했고 그 학교 갔다 오고 특별하게 막 빡세게 공부하고 이런 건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잠이 안 올까 봐 다 걱정할 것 같아. 잠이 안 올까 봐.
진짜 많이 걱정했어. 응.
그래서 나는 일부러 점심이나 약간 그 저녁 점심 사이에 그 졸릴 그게 오잖아. 그 수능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잠깐의 졸음이라도 안 잘라고 애를 썼어.
오.
낮잠을 안 잤단 거잖아.
어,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생각보다는 난 몇 시에 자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막 엄청 잠이 안 오고 그렇진 않고 일반적으로는 약간 늦게? 뭐 한 12시? 뭐 그렇게 잠 들었던 것 같아. 어, 그럼 아까 밥이랑 연결된 건데 수능 당일에 도시락 뭐 싸갔는지 기억나?
음. 나는 우리 엄마께서 막 그런 엄마들 있잖아. 막 영양 되게 잘 챙기고 막 TV 건강 프로 막 많이 보시고 그런 엄마 있잖아. 우리 엄마가 이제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그래서 특히 또 이제 수능 때는 머리가 잘 돌아가야 된다. 해서 뭐 이제 뇌에 좋다고 하는 달걀말이, 고등어구이, 뭐 김치 들어가고 멸치볶음 있었고 되게 건강해지고 머리에 좋은 것 같은 그런 음식들? 그런 음식들이랑 이제 뭐 밥이랑 그렇게 도시락을 싸주셔서 먹었습니다. 근데 뭐 이 뒤에 얘기가 나오겠지만은 재수 때 수능이 역대급 불수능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1, 2교시를 정말 이게 딱 각이 오잖아.
음.
아, 조졌다 해서 밥맛이 없는데 꾸역꾸역 먹었던 그런 기억도 나고.
다 먹긴 먹은 거야?
먹고 살아야지라는 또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음. 나도 특별한 거 먹으면은 탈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엄마한테 일부러 그냥 평범한 거 해달라고 했고 그래서 계란말이나 비엔나 소세지 케첩 볶음 그런 거랑 김치 뭐 약간 그런 거 먹었던 것 같아.
나도 너랑 똑같아. 그냥 평상시에 먹었던 거 위주로 먹었던 것 같고, 그냥 1, 2교시 보고 나는 좀 여담이지만 그 항상 낮잠을 잤거든. 그래서 빨리 먹고 자야 된다는 <laughs> 생각 때문에 수능 날도 그 패턴을 유지하려고 10분이라도 누워야 되는 거야. 빨리 이 엎드려서 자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도 그냥 일단 먹고 빨리 양치하고 와서 엎드렸던 기억. 그 내 패턴을 유지하려고.
음.
그게 기억이 나네.
수능 보는 날에 기억에 남는 거 자유롭게 얘기하면 되거든. 나는 일단은 언어를 내가 못했잖아. 근데 나는 항상 수능 때만이 아니고 언어를 제 시간에 푼 적이 거의 없어.
음.
나는 진짜 언어가 너무 어렵더라고. 그래서 나는 평소랑 똑같이 1교시 수능 때 언어를 보고 그때도 다 못 풀었던 것 같아. 근데 끝나고 복도에서 아는 사람들 막 만나잖아. 근데 막 나 처음으로 다 풀었어. 막 이런 애들이 막 몇 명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씨발 이거 조졌다. <laughs> 나, 나는 난이도가 똑같이 느껴졌는데 친구들은 아, 이번에 막 쉽게 나오지 않으냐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조졌다 막 이러고 그래서 그랬던 기억이 있고, 근데 그거를 못했어도 어쨌든 내가 뒤에는 평소 정도대로 잘 봤거든. 그래서 뭔가 1교시 때 잘 못한 느낌이 들었다고 그걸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그런 게 있었고, 또 나는 아니지만 내 친구가 그 영어 듣기 평가 하는데 코피가 났대. 그것 때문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재수를 한 친구가 있었어. 그러니까 이게 컨디션 조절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민재는?
일단 내가 준비한 거에 100%라고 치면은 재수 때도 그렇고 한 6, 70밖에 못했던 그런 시험이고 전반적으로. 그래서 되게 막 뿌듯했다거나 좋았던 기억보다는 되게 아쉬움과 짜증과 분노가 섞인 그런 감정을 가지고 집에 갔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예.
그 지훈이.
고3 때 나도 어쨌든 언어 영역을 잘 못 봐서 힘들었던 것 같아. 이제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을 못한 경험이 너무 나한테는 확실해서. 근데 이제 재수 때는 언어가 불수능이었어. 근데 내가 운이 정말 좋았던 게 그 아직도 기억이 나. 지구과학 지문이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 지문에 딸린 문제들이 문장 두 문장을 읽고 바로 포기하고 다음 그냥 지문으로 갔거든. 근데 그게 신의 한 수였더라고, 재수 때.
음. 너무 어려워서.
너무 어려워서 그 정답률이 뭐 내가 풀었어도 다 틀렸을 거고, 난 찍었을 거야, 아마.
근데 애들이 거기서 다 이제 정답률이 낮았던 최고 난이도 지문을 나는 그냥 운 좋게 두 문장 읽었는데 이거 뭔 소리야, 개소리 하고 있네 이러고 넘어갔어. 운이 되게 좋았어.
저게 진짜 중요해.
어, 진짜 운이 좋았어.
이게 수능 보는 친구들이 이걸 영상을 볼 텐데 수능도 그렇고 앞으로 대부분의 시험도 그렇고 어렵거나
어,
맞아.
막히면은 넘어가는 게 정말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수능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진리야.
그,
그 쉽게 말하면 손절이잖아, 그게.
음,
근데 우리가 이런 시험은 하나하나 정성껏 얼마나 잘 풀었냐를 보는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이 맞냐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손절이 아니라 익절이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맞지. 근데 이제 그게 쉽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 나는. 하늘이 도와주신 것 같았어.
만약에 수능 이전으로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고 싶은지.
일단 첫째, 나는 군대를 다시 가야 되기 때문에 돌아가면 그래서 안 돌아갈 거고요, 기본적으로. 그래도 만약에 돌아가게 되면은 나는 도입에 짧게 말했지만은 문과를 안 가고 이과를 어떻게든 갈 것 같아.
아.
중학교 1학년이나 할 때 수포를 하게 된 그 시기 때부터 정신을 차리고 작정을 해가지고 더 수학이랑 과학 실력을 키워서 이과 쪽으로 가고 그렇게 해서 수능까지 가지 않은. 이과 쪽에 있는 친구들이 좀 자기 적성 전공 살려서 그래도 잘 좀 회사 생활이나 어떤 좀 자기 커리어나 이런 걸 또 더 잘 만드는 것 같기도 해요.
나는 사실 뭐 대학교 선택도 그렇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뭐 대학원, 직업 이런 거 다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특별한 후회는 없어. 굳이 돌아간다면 영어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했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수능에서도 중요하지만 이게 살아가는데 영어가 되게 중요하더라고. 근데 앞으로 얼마나 이제 번역이 나오고 이래서 조금 덜 중요해질 수는 있는데 어쨌든 내가 살아온 삶 과정에서는 영어가 좀 중요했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돌아가면 영어를 좀 더 열심히 할 걸. 그런 생각을 해봤어. 그러니까 너도 수학을 후회했잖아, 수포. 뭔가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자기가 뭔가 못하는 과목, 두려운 과목에 대해서 조금 더 견디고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
나는 돌아간다면 크게 하고 싶은 건 없는데, 지금 인생을 살아보니 그 재수할 때 이제 마인드컨트롤하고 스스로 했던 그 1년이 핸드폰도 없앴었거든. 아예 뭐 단절을 했어. 그 1년의 습관이 되게 나한테는 컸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고등학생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뭐 특별한 과목을 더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내 인생에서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습관들을 더 만들 것 같아. 뭐 예를 들면은 책을 많이 읽는다든가 책을 읽으면은 좋잖아.
음.
사실 뭐 수능 성적이 오르는 건 아니겠지만 그냥 뭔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런 인생에서 되게 도움이 될 만한 습관들을 고등학교 때 할 것 같아.